그 혹시 약간 서볼까요?
아.
근데 내가 알기로 그 조진세님이 농구를 좀 하셨대.
맞아요.
진세님이 좀 치실 것 같은데 뭐 사실 우리 팀에도 아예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박성주부터 해서 피지컬 좀 되고 그다음 정장남 키 백구십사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걔 서이 덩크도 가능한 친구라서 아 평균 연령이 높다.
그렇지, 그렇지. 장남이가 진짜 센터지. 맞아요, 맞아, 맞아.
아 그건 맞죠 여러분들. 믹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서른아홉이요. 아, 씨, 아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와, 다라이 큰 것 봐. 뭐 하루 이틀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병규 형이 운전하는, 네, 병규는 오늘 운전 중입니다. 면허는 없어요.
네. 어이.
아 오늘 사실 여러분들 병규가 운전하는 게 아니고요.
네.
오늘은 냄철님께서, 예, 아 드로잉 트립님께서, 예, 예, 안녕하세요.
아니죠. 이름 뭐였지? 아, <laughs>
잠깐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의 친구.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드로잉 트립님.
네.
오늘 조금 많은 분들과 좀 소통을 하면서 어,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갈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 시간 걸린다고?
네, 한 시간 걸린다던데.
뭐 소통할 시간 많고 좋죠 뭐.
그럴 줄 알았으면 가서 낄 걸.
세팅 지금 여러분 전자녀 세팅 중입니다 지금.
아 근데 병규님이 그렇게 딱 고기까지 딱 보면 되게 잘생기셨다.
아, 왜 그러세요? 어디를 보면은 좀 이상한데요?
모자 벗으면.
<laughs>
자,
저희가 이렇게 어, 야외 방송을 킨 이유가 있습니다.
네. 어떤 이유죠?
손오로 저희가 일단 고향 손오로 갑니다.
그렇죠.
왜 손오로 가느냐?
아, 그쵸.
저희가 그동안 이제 꿈에 그렸던 그 바로 농구라는 그 무대에 AfreecaTV에서 또 도움을 주셔가지고 저기 팀 네 팀을 이제 모집을 했고요.
뜨거운 코트. 야, 어, 네 팀이나요?
예, 이제 두치와뿌꾸 팀, 그리고 이제 그 개그맨 조진세님 팀, 거기가 이제 메타코미디, 그 다음에 이제 이상호 팀, 그 다음에 지피티 팀, 이렇게 해서 이제 네 팀이서 어, 선수단을 꾸려서 길거리 농구를 어, 좀 진행을 하기로 했거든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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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호. 오. 어, 잠깐 우리 피지컬이 우리가 좀 밀리는데?
어. 근데 이제 사실 여러분들 이게 막 실력자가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는 아니고 그냥 농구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상금 걸고서 대회를 또 진행을 합니다.
네. 아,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예, 고향 소노에 가가지고 <clears throat> 가서 연습하고 좀 배우고 약간 이런 자리를 좀 마련해 보려고 여러분들 좀 출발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팀은 이제 공개를 할 건데 멤버를 미리 좀 말씀드리면은 일 번 두치와뿌꾸,
네. 네.
와우.
야우.
이 번 믹슈.
네. 와우.
근데 저는 믹슈님한테 좀 실망을 했어요.
어, 왜요?
왜냐면 저희가 분명히 지금 농구를 하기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네.
이분이 지금 풋살화를 신고 <laughs>
아이,
아이, 설마. 설마요.
풋살화를 여러분들 지금 실제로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지금 좀 될 것 같아요.
이러고 있다고 지금 이러고 지금 이러고 있다고. 어차피 같은 운동 아닌가요?
이야, 그냥 가겠다고?
이 같은 운동 아닌가요?
그리고 이제 저희 둘 외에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멤버가 이제 박성주,
네. 네. 어, 성주 울산 큰고리.
그다음 한승엽, 예, 그리고 정장남, 그 다음에 방배우.
승엽이 형. 네. 오, 센데? 네.
예, 요 멤버들로 저희가 이제 좀 꾸려, 꾸려져 있거든요.
방배우.
그러니까 피지컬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그 방배우 같이 조금 뭔가 활동량으로 승부할 수 있는 체력 친구들, 그리고 이제 가드 같은 친구들도 다 지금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진짜 구강구조 어메이징하네.
피지컬 좋은데? 맞아요. 그치 그치 그치. 맞아요. 음. 그쵸. 그 우터님도 천만 원 들어서 하시던데.
아, 저는 안 합니다.
아.
아, 또 그렇게 막 얼굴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 좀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제가 아직 긁지 않은 복근이잖아요.
네. 어, 어떤 게 안 좋아요?
어떻게 보면은 한번 예, 운동을 해서 제대로 한번 긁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네. 어. 이미 긁으신 거 아닌가요? 옛날 그 페프 사진 보면은 <laughs> 그때 긁은 시절 아닌가요? 아, 이미 긁은 복권으로 알고 있는데. 아, 그래도 뭐 이미 결혼하셨잖아요.
꽝이라 가지고 구겨가지고 그냥 저기 집구석에 박혀있는 그 복권.
어, 어, 잠깐 이분은 뭐 잘못하셨어 오늘? <laughs> 이분한테?
너 모자 벗긴다. 도착 완료했습니다.
예.
어, 일단은 여섯 시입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생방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성주입니다. 에이.
어, 근데 두 분 다 이십삼 번이네요?
네, 저는 조던이고 이분은 자메스라는 분이네.
아, 아, 아. 자메스가 아니고 르브론 제임스.
자메스 아니야? 아, 제임스야?
안녕하세요. 방, 방, 방이란다. 저기 붕당의 방 배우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걸로 엮지 마세요. 안 그래도 제 사상이 그런 줄 아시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저는 그렇지 않고요.
좆비오로 나오시죠?
<laughs> 저는 그나마 좀 정상인 편인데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오늘 Youtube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사고가 나가지고.
아니 잠깐만요.
다쳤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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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쳐버려가지고.
괜찮아요?
아.
아니 잠깐만, 우리 우리 그냥 농구 족밥들끼리 모였는데 뭐예요 지금?
피지컬이 안 돼, 피지컬이.
저희
그 혹시 약간 서볼까요?
아,
아, 굳이, 잠깐만, 굳이.
<laughs>
아 일단 일단 아, 쉬하잖아 뭐야?
화면이 안 나오나?
여기가 한 팀.
아.
님이라고 이제 키퍼.
아, 수치스러운데?
어휴.
시원한데 이거? 아, 마성님이 있었구나. 아, 나 저기 저기 너무 무섭다.
어, 근데 진짜 에이스 같아. 딱 농구 신으 지금 와서 농구 신으면서 멋있다.
야, 아까 누가 스킨충이라 그랬는데?
아, 보여주고 증명할게.
오,
이 팀의 에이스가 나라는 거를.
그러면 여기 뒤에 목이 이게 너무 겹쳤는데 여기? <laughs> 아니 여기 누가 카드 숨 카드 숨겨놓은 것
너무 너무 애 같은데?
<laughs> 잠깐만.
같은데?
야.
너무 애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 너무 잘생기셨다.
어이 뭐야?
아,
와.
잘생기셨다.
네, 이렇게 아, 네.
네, 저 안녕하세요. 저 고향 선호 네 박종화라고 합니다.
우와. 와.
와, 잘생기셨다.
와, 진짜 잘생겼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저기 농구를 배워볼 건데 저희가 어떻게 배우면 될까요?
아, 근데 혹시 좀 농구 좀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농구 진짜 좋아하고요.
제, 저희 저희 그래서 취미로 좋아하죠.
농구 예, 워낙에 또 저희 동네에서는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한번 제일 의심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한 분.
봤을 때?
농구 보여주세요. 개인의 그런 폼을.
슛 한 번만 보여주시면.
어, 실력 점검, 실력 점검.
아, 예.
실력 점검 좋다.
그래도 우리 근데 맞추려고 해야지.
네.
의심되긴 해.
우리 팀 에이스 그러면 안 되지.
에, 에이, 에이스? 아, 아, 어, 오!
저희가 사실 완전 족밥이에요. 아, 농구를 완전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기초부터 좀 배워야 되고요. 그러니까 가...
그러면 우선 기본 드리블부터 좀 시작해볼까요?
아, 드리블 오 좋다.
드리블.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이 반대손 네. 드리블 손이 오른손이라 치면 이 반대손이 커브를 이렇게 해줘.
안 뺏기게.
이렇게
미안.
아, 눌러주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실수 실수!
안녕하세요.
잠깐만, 우리 팀이 아닌데 팀이 없잖아 지금.
아, 저, 저 뭐.
아니 아니 상호팀 아무도 안 온대요?
같이 하시죠 오늘.
아, 저 뿌꾸 팀인데요?
아.
아, 저, 저 농구 좋아합니다. 여기, 여기.
어. 오, 오.
오.
저던, 저던, 저던.
아, 저도 잠깐만, 그럼 일단 한번 기본적인 거 한번.
슛을 한번. 슛을 한번.
예, 선생님 앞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조던을 좋아하는 분이시.
어, 이거 보여줄 것 같아.
근데 피파에서 제일 잘생긴 분이라고 그러던데?
누가?
누가?
방 배우님.
아니야 아니야.
누가?
아니에요?
웅재, 웅재인가요?
제일 잘생긴 사람 있어.
아니요, 방 배우님이.
아, 방배우님이 아 본인 스스로 그랬구나.
제가요? 아니요, 저 뭐 그렇게 또 소문이 났나 봐요.
아.
피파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 누구예요? 피파 씬에서.
피파씬에서요?
존잘버기 형?
그분 피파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 박준효.
아, 준용. 제독신.
어.
박준효가 제일 잘생겼어.
어. 존버캠은요?
거기는 조금 어 같은 팀이야.
어, 존버캠도 이거 하시지 않았어요?
이제 조금 있다가 아마 저희 미니 게임을 가볍게 할 것 같습니다. 저 지피티 쪽이랑 그 다음에 상훈의 쪽은 지금 두 명이 와가지고 저희 쪽에서 한 명을 빌려주고 어 아마
아니 근데 저 팀은 좀 의상이 좀 과하지 않아요?
저 팀은 뭐 저기 거의 가까이 오면 죽인다는 느낌이어가지고 저희가 다가가기가.
시원해.
어이 저 몸 좀 봐.
저희 죄송한데 오늘 저희랑 경기 못 할 것 같습니다.
에, 지금 저희가
저희가 지금 몸을 이, 이런 상태에서 저희가 경기를 어떻게 해요?
아니 좀 아니 의상이 너무 과하신 거 아니에요?
해봤는데 정말 농구에 쓸데없는 근육입니다.
<laughs> 아니 이거 저희가 어떻게 이분들이랑 경기를 합니까? 이거 말이 안 되죠.
라인, 라인 나왔어, 라인 나왔어.
엔비에이 훅 샷 보여드릴까요? 엔비에이 hook shot?
훅샷은 멀리서 좀 던져보시는데.
어, 저, 저희, 저희 이렇게 세 명 나가는 거 맞아.
상일이랑 이렇게 세 명 한번 나가봐. 그리고 이따가 체력 때문에 아마 상일이랑 배우랑 교체해봐.
맞아, 방배우로 바꿔야 될 거야.
그게 맞아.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거야.
일단 한번 저쪽 팀 이겨보세요.
격투 바퀴 보셨어요? 아, 저 제일 끝에 여기 오른쪽에 계신 몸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한마 바퀴 같은.
선호님. 아. <laughs>
아, 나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나 저번 오늘 Youtube 보고 왔다니까.
아, 마선우님.
진짜 마선호님.
어.
마선호님 어깨 운동 보고 왔는데.
아, 운동하세요?
어, 운동 하려고. 배우려고.
전, 전 어제 자기 전에 커버했는데. 네, 텐끼.
땡큐.
아, 재밌더라고.
어, 맞아.
에이에스엠알이라고 하는데 소리를 개 시끄럽게 내. 그래서 약간 되게 혼란스러운 채널이에요.
아, 컨셉이에요, 컨셉.
네, 에이에스엠알이거든요? 근데 웃는 거나 효과음은 개 커. 근데 또 먹는 거 그렇게 맛있게 먹지도 않아. <laughs> 양이 많냐? 그렇지도 않아.
야, 우리끼리 놀러 가자.
아,
아, 근데 근데 매력 있어서 보게 되네. 아, 웃- 되게 웃긴 채널이에요.
저희가 삼 대 삼 룰이어가지고 삼 점 라인에 쏘면 이 점이고 이 점 라인에 쏘면 일 점이거든요.
아, 네네네.
그 부분 고려하시고 오 점 내기요.
네네.
근데 그 하기 전에 형님들 좀만 웃어주시면. <laughs> 아, 지금 좀 살짝 무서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담아줘요.
아니, 마선호님 잘하잖아.
아니 왜 형이 나가요?
까지 말고 어리버리 까지 말고.
됐다 됐다 됐다. 못해 못해. 다른 멤버 구하세요. 아니 그냥 우리 그냥 우리 애기들이랑 놀아주는 게 낫겠어.
저기 피지컬이 이름씩 들어오니까 안 돼요.
야, 뭐.
아니 근데 이런 실력으로 우승 못한다고 니네 왜 이렇게 못하니?
아까 우승이에요. 이 형도 우리가.
얘는 지금 좀 있으면 쓰러지니까 얘한테 말 걸지 마. 얘 지금 표정 봐봐. 얘는 안 돼. 얘 지금 안 되고. 성주야, 너 지금 체력 남았지 아직?
아니요. 절대.
절대 아니에요. 제가 봤는데 진짜 절대.
야, 육아할래, 육아할래.
절대 안 돼요. 진짜 아니에요.
나 집에 가서 육아할래.
아 진짜 절대 안 돼.
야, 쟤 아프다니까 지금. 쟤 좀 봐. 쟤 아파 지금 쟤.
개 힘들어.
얘 아파.
아니 형님 왜 얼굴이 촉촉해졌어요?
어, 오늘 이겨줄게요. 저 근육몬.
근육.
근육몬 이기겠습니다.
그 영상 찍어보니까 너 팥단다는데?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녹화는 우리가 따는 거지. 본인이 잘 본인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안 해줘.
설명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자, 저쪽 지금 벨붕이니까 괜찮아. 우리 우리 이제 너희를 팰 거야.
벨붕 맞아 진짜.
기다려. 상대는 지금 너무 잘하는데요. 스크린을 걸고 움직일 때 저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바꾸면 돼, 수비. 만약에 수비를 바꿔야 돼요.
이게 원래 보통 이제 스위치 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네, 키, 계속 키 큰 사람도 있으니까 괜히 괜히 계속 따라다니려고 하지 말고 그냥 큰 분이 밑에서 가운데서 그냥 박아주시 박아놓고 대인 방어 지역 방어처럼 그냥 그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아, 지역방어처럼. 아,
아, 전혀 딸리지 말고.
어, 그냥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그게 나을 것 같아.
맞아, 딸려나가면은 거의 뚫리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항상.
그냥 골 밑에 있다가 안에 들어오는 거 손 들어주시고 아. 작으신 분들이 밖에서 돌아주시고.
아, 네.
선생님 저희 어땠나요?
개판이죠. 어, 일단 처음 하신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좀만 더 하시면 그래도 충분히 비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게 너무 잘하죠.
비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저희 포지션 다 어떤가요?
아, 일단 포지션 일단 저기 big, big man, good 센터.
야, 센터.
하나 발견해가지고. 아, 오늘
이, 이분은
아, 오늘 마지막에 또 슛 세 개를 넣으셔가지고 패스나 이런 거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아, 근데 봐- 봤을 때 아까도 중거리 슛 하나 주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런 거 좋고 그리고 또 오히려 또 팀을 좀 조립하시는 거죠. 패스나 이런 게, 네.
맞아, 리더.
아, 얘기하고.
아, 그리고 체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존을 절대 안 해요. 맨투맨을 선호하는 타입. 근데 안 지쳐.
어, 나는 왜냐면 맨투맨 스타일이야.
근데 뒤에서 내가 지쳐.
그러니까 맞아 맞아. 내가 이게 맞네 맞네.
자꾸 스왑해줘야 돼.
아, 나만 한 명만
리더로서 좀 코트 안에서 잘 이끌어주시면 좋은 그림 나올 것 같아요.
와, 오늘 진짜 잘 배웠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회식, 회식 갑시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번 소개 다시 한번 해주시죠. 선생님 소개.
어, 일단 저는 <laughs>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 이제 박종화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또 시월쯤에 이제 또 저희 소노 이제 시즌 시작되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아, Instagram 있나요? Instagram?
아이디 이제 피케이 제이오엔지 에이치 네.
아, 이름 저희가 어, 저희가 해서 넣겠습니다.
본명 그대로. 네, 박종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성 팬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그래도 우리 괜찮네.
해보니까 어떻게 잘 이렇게.
아 근데 오늘 엄청 잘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믹슈가 딱 하나 체력이, 체력이 진짜 없어.
내가 몰라서 그런가?
아니 아까 블랙아웃 났다니까.
진짜 근데 진짜 왔어요.
그래서 아까 물 뿌려줬잖아. 그래서 괜찮아진 거야.
그래서 번쩍 번쩍 떴어요.
너가 누, 누워 있었던 줄 몰랐지.
어, 저 누워 있었어요?
아이 진짜. 아우 함, 함 뭐야. 아, 진짜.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너무 잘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운이 좋았고 어차피 저 당일에 저희는 못할 것 같아요.
아,
아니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저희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아니야 또 말씀 이렇게 해놓으시고 또 엄청 잘하시려고.
선생님 뭐 땀이 하나도 안 나셨네.
아니 아까 땀이 엄청 많이 나는데 지금 아우, 너무 힘드네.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힘드시니까 오늘 회식 가시죠, 회식.
아 지금 다 뽑힌 거예요? 상훈애도 보니까 지금 살벌하잖아. 상훈애도. 아다쳐.
어, 키가 크셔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팀이 키가 크지.
키가 키가 큰 사람들은 아니야. 이거 밀면 저희 다, 다 넘어져.
뚜기 형님이 좀 크지 않나요?
뚜기도 비슷할 거야.
비슷해요?
백팔십, 한, 한 칠십구 정도 될 거야.
그러면 대회 때는 나와요, 형님?
난 결승 때 나올 거야.
결승 때? 결승 때 어떻게든 파, 발목 테크니컬 가르쳐.
한 번 더.
한번 제대로.
우승할 거면 어쩔 수가 없어.
완전히 파열을 시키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체력 키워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끌게요.